내가 만약 가진 것 중에서 단 한 가지만 빼고 모두 빼앗길 상황이 닥치면 나는 말하는 능력을 선택할 것이다. 그것만 있으면 빼앗긴 모두를 되찾을 수 있기 때문이다. 다니엘 웹스터가 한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김평원 교수입니다. 이번 차시에서는 스피치 커뮤니케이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스피치 커뮤니케이션 전략을 안내한 다음에 창의적 스피치와 독서의 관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어서 말하기 불안을 과학적으로 진단하고 치료하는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스피치 커뮤니케이션 전략은 한마디로 잘 듣고 잘 말할 수 있는 전략입니다. 핵심을 말할 수 있는 능력과 핵심을 말하지 못하는 미숙한 화자의 의도를 파악해서 듣는 능력까지 모두 갖추어야 합니다. 창의적인 스피치를 위해서는 독서를 통해서 습득한 정보를 잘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날은 전문 용어와 일반어의 경계가 무너지고 있기 때문에 전문 용어를 남용하는 것은 똑똑해 보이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사회적으로 고립시키는 어리석은 짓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든 전문 용어가 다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일상생활에 유익한, 유용한 전문 용어를 일상 언어처럼 잘 익힌다면 의외로 편리하게 소통할 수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소통 오류를 줄이기 위해서는 통신에서 사용하는 phonetic 코드처럼 미리 의사소통의 규약을 만들어두면 좋습니다. 직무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스스로 말하기 불안을 진단하고 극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지금부터 이러한 스피치 커뮤니케이션 전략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북이나 장구에서 북채나 손으로 두드리는 정확한 위치는 복판입니다. 변죽을 치게 되면 소리가 제대로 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변죽을 울린다는 말은 변두리를 두들긴다는 뜻으로 핵심을 바로 찝어 말하지 못하고 둘러서 말하는 경우를 빗대어 표현할 때 사용합니다. 핵심을 명확하게 말할 수 있는 능력, 즉 변죽을 울리지 말고 복판을 칠 수 있는 능력은 스피치 커뮤니케이션의 기본입니다.
상대방의 말에 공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핵심을 말하지 못하는 화자의 의도를 잘 파악해서 핵심을 파악할 수 있는 능력 또한 중요합니다. 이러한 경우는 변죽을 치면 복판이 운다는 식으로 빗대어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핵심을 건드리지 못하고 주변 이야기에서 맴돌 경우에 바로 눈치를 채서 핵심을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즉 상대방이 변죽을 치더라도 복판이 울리게 할 수 있는 그런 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능력까지 갖춰야 하는 것입니다. 말을 잘하는 사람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말하는 연습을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할 내용을 창의적으로 만들어내는 것, 그러한 능력이 결국은 여러분 머릿속에 있는 장기 기억입니다. 장기 기억 속에 있는 정보를 신속하게 인출하기 위해서는 책을 많이 읽고 정보를 체계적으로 저장을 해두어야 합니다. 창의적인 스피치는 결국 독서량에 의존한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드라마의 한 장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차 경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에 있는 그림에는 아주 심오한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그게 무엇인지 생각하시는 바를 적어내시면 됩니다. 시작하시지요.
저게 무슨 뜻인지 아는가?
당연히 태평성대가 아닙니까?
평화롭다 하면 태평성대. 국자감 학자들이 쉬운 문제를 낼 리 없을 터. 뭘까? 저 그림이 말하고자 하는 그것.
문제가 생각보다 쉽네요.
그러게 말이에요. 헌데 저 공녀는 머저리 뜸을 들이는지.
원래 고려에서 밥을 지을 땐 뜸을 아주 오래 들인답니다.
동만태감, 어찌 이리도 늦는 게냐?
더는 시간을 못 드립니다. 어서 답지를 내시지요.
저녁을 준비하는 농부 내외 환하게 웃고 있는 관음보살. 근데 저 장면 어디선가 본 듯한데. 매우 납세 절옥취, 여천 불금 명년기, 백의 선인 재고당.
다른 분들은 모두 태평성대라 답을 적으셨고 기소조 한 분만이 다르게 적으셨습니다. 폐하, 소신들은 기소조에게 답에 대한 설명을 듣고 점수를 정하기로 하였습니다.
기소조는 앞으로 나오십시오.
어찌해서 이런 답이 나왔는지 설명해 주시지요.
저 그림에는 땔감이 있어야 할 곳이 텅 비었습니다. 대신 집을 헐어내어 불을 떼고 있고 농부는 유일한 재물인 소를 팔려 하고 있습니다. 해서 매우 납세 절옥취, 여천 불급 명년기, 백의 선인 재고당이란 소동파의 식구로 답을 적었습니다.
폐하, 제출된 일곱 개 답안지 중 오직 이 답지만이 완벽했사옵니다. 만점을 주어 마땅하옵니다.
이제는 거의 대부분의 정보를 스마트폰을 통해서 신속하게 확인할 수 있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별것도 아닌 내용을 현학적으로 포장하거나 전문 용어를 남발할 경우에는 사회적인 고립을 피할 수 없습니다. 별것도 아닌 내용을 전문 용어를 사용해서 혼선을 주는 것을 풍자한 드라마의 한 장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윤 선생님은 장준혁 라인이고 이지훈 선생은 노민국 라인이어서 서로 사사건건 부딪혔대.
Appendicitis 진행하여 peritonitis가 합병됐습니다. 그리고 terminal ileum까지 necrosis 소견 보입니다.
Appendix 제거하고 terminal ileum 일부를 절제하는 걸로 진행하지.
무슨 소리야? Terminal ileum 일부만 제거했다가 나중에 colon까지 ischemia가 진행돼서 sepsis 발생하면 어떡할래? Ileocecectomy까지 해.
그럴 가능성은 거의 없어. 환자부터 생각하자. 그것 때문에 ileum까지 제거하면 환자가 더 위험해져. 일단 일부만 잘라내서 환자 상태 follow-up하면 돼.
나는 임상에서 이백오십 명의 환자한테 end-to-end anastomosis로 장관 문합을 했는데 leakage 된 케이스는 영 점 오 퍼센트에 불과했어. 그냥 내 의견에 따라.
난 비록 너보다 케이스는 적지만 백이십일 명의 환자에게 시행한 functional end-to-end anastomosis에서 complication이 생긴 경우는 겨우 영 점 이 퍼센트였어. 그래도 안 되겠니?
할머니, 어디 다치신 거예요?
아유, 무릎이 좀 욱신거려서.
왜요, 어머니? 왜 무릎이 욱신거리세요?
응. 아, 선반에 물건 좀 올려놓다가 탁 부딪혔는데, 아이고, 그때부터 그러네.
네. 들어오세요. 제가 봐드릴게요.
이번엔 또 어떤 주먹구구식 진료를 하려고?
뭐? 내 환자고 여긴 내 진료실이야. 말 함부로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같은 데 근무하면서 충고도 못해? 그 환자 어떻게 할 건데?
이 상황이면 local 엔세이드 쓰면 되는 거 아닌가? Tendon rupture는 아닌 것 같으니까. 가시죠, 어머니.
잠깐만! Compartment syndrome이 생기는 건 염려를 안 해? subQ에서 swelling 되면 어쩔 건데? 이건 ice pack을 apply 해야 돼.
뭐? Local 엔세이드야.
Ice pack.
Local 엔세이드.
Ice pack!
나 죽는 거요? 어? 심각한 병이야?
아, 그런 거 아닙니다. 그냥 만약에.
만약이란 말은 진단에 자신이 없는 의사나 하는 말이야. 확신 없는 진단을 하는 건 우리 존스 홉킨스에선 excuse 되지 않는 일이지.
존스 홉킨스에서 뭐가 excuse가 안 돼? 예전에 존스 홉킨스 교내 버스 관광 딱 한 번 했을 뿐이면서.
이번에 가잖아!
그래, 가! 영등포 보건분소에서 이렇게 시비 걸지 말고 존스 홉킨스나 빨리 가버려! 어머니, 가시죠.
아, 무서워. 아, 근데 local 엔세이드랑 아이스팩이 뭐길래 저렇게 살벌하게 논쟁하는 거예요?
뭐 별거 아닌데. 아이스팩은 말 그대로 냉찜질이고.
네? 아, 그럼 local 엔세이드는요?
Local 엔세이드? 파스.
그럼 지금까지 파스 붙일 건지 냉찜질 할 건지 가지고 저렇게 싸운 거예요?
그러게 말이야.
Midterm test output이 날 nervous하게 했다. 무슨 뜻일까요? 중간고사 성적 결과가 나를 화나게 했다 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별것도 아닌 내용을 외래어를 남용하여 표현하는 습관도 고쳐야 합니다. 정보가 빠르게 공유되고 지식이 빨리 유통되면서 전문 용어를 일반 용어처럼 사용하면 편리한 경우도 많아졌습니다. 치아 번호를 활용하는 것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어느 치아가 문제인가요?
음, 여기 송곳니 바로 옆에 있는 어금니가 너무 아파요.
아, 십오 번 치아 말이군요. 오른쪽 윗니 제이 소구치가 갈라졌네요. 안타깝지만 임플란트를 해야겠습니다.
치과를 방문했을 때 어느 치아가 아픈지 손가락으로 짚어서 가리키기 참 힘드셨죠? 사람마다 이름이 있듯이 치아에도 번호가 있습니다. 환자가 치아 번호 체계를 이해하고 정확하게 말할 수 있다면 치과 의사와의 의사소통을 원활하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치과에선 치아 번호를 부여하는 방법으로 에프디아이 시스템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치아 번호 체계 그림은 환자 입장이 아니라 의사가 환자의 치아를 바라보는 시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치아 번호는 일 번부터 차례차례 매기는 것이 아닙니다. 치아 번호는 십일 번부터 십팔 번까지, 이십일 번부터 이십팔 번까지, 삼십일 번부터 삼십팔 번까지, 사십일 번부터 사십팔 번까지 매겨져 있습니다. 이때 치아 번호 앞자리, 즉 십의 자리는 치아의 위치를 나타냅니다. 치아 번호 뒷자리, 즉 일의 자리는 개별 치아를 지칭하고 있습니다. 십 번대는 우측 윗니들이고 이십 번대는 좌측 윗니들입니다. 마찬가지로 삼십 번대는 좌측 아랫니들이고 사십 번대는 우측 아랫니들입니다. 시계 방향으로 앞자리가 부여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번호대 안에서 앞니부터 사랑니까지 치아의 기능에 따라 일 번에서 팔 번까지 번호가 부여됩니다. 일 번 치아와 이 번 치아는 앞니입니다. 삼 번 치아는 송곳니입니다. 사 번 치아와 오 번 치아는 작은 어금니고 육 번과 칠 번은 큰 어금니입니다. 팔 번은 사랑니입니다. 이번엔 치아의 기능을 중심으로 개별 치아를 하나씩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운데 앞니는 중절치, 작은 앞니는 측절치, 송곳니는 견치, 첫째 작은 어금니는 제일 소구치, 둘째 작은 어금니는 제이 소구치, 첫째 큰 어금니는 제일 대구치, 둘째 큰 어금니는 제이 대구치, 사랑니는 제삼 대구치입니다.
누군가와의 의사소통에서 자주 혼란이 생긴다면 미리 서로 규약을 만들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에는 통신에서 사용하는 phonetic code의 원리와 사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이 통신 무전기를 통해서 대화할 일은 없겠지만 전문가들이 의사소통 혼선을 줄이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는지를 이해하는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
백하사님은 친절히 포병 숫자에 대해 알려주었고,
하나, 둘, 삼, 넷! 차곡차곡 똑바로!
그러다 치밀하게 포탄 적재를 지휘했고, 그러다.
좌, 우, 조준할 때 편각! 둘, 삼, 넷, 공! 하나, 둘, 셋, 넷!
셋, 넷.
아, 죄송해요.
오늘은 음성 문자인 phonetic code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소음이 심한 상황에서 전화 통화를 하고 있는 상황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비티에스 인기가 어느 정도인가요?
네? 지피에스요?
아, 아니, 브라보, 탱고, 시에라 말입니다.
아, 아, 비티에스 방탄소년단 말씀이군요.
헬리콥터 안이나 비가 올 때와 같은 열악한 통신 환경 속에서는 무선이나 전화상으로 들려오는 숫자나 알파벳을 정확하게 못 알아듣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이 경우에는 음성 문자, 즉 phonetic code를 사용하면 의사소통이 원활해집니다. 대표적인 음성 문자인 나토 phonetic code에서는 A는 알파, B는 브라보, C는 찰리, D는 델타, E는 에코와 같은 식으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알파, 브라보, 찰리, 델타는 드라마나 영화 속에서 군인이나 조종사들이 교신하는 장면에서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통신 숫자 역시 음성 문자와 같은 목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열악한 환경 속에서 숫자를 발음하면 상대방이 잘못 이해하는 경우가 발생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군대나 공항에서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로 부르지 않고 하나, 둘, 삼, 넷, 오, 여섯, 칠, 팔, 아홉이라고 발음하도록 정해져 있습니다. 차이를 발견하셨나요? 다시 한번 천천히 불러드리겠습니다. 통신에서 사용하는 숫자는 하나, 둘, 삼, 넷, 오, 여섯, 칠, 팔, 아홉으로 부릅니다. 소음이 심한 환경 속에서 일일구를 발음하면 상대방이 칠칠육으로 잘못 들을 수 있으나 하나, 하나, 아홉과 같이 통신 숫자로 발음하면 상대방이 정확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이제 영화나 드라마를 보시다가 음성 문자나 통신 숫자가 들리게 되면 그 원리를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청중 앞에서 말을 하는 상황에서 불안을 느끼지 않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말하기 불안을 극복하는 방법은 말하기 불안이라는 보이지 않는 실체를 가시적으로 드러내 분석하면서 치료하는 방법입니다. 영상을 보면서 말하기 불안을 과학적으로 분석하고 치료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발표 불안, 말하기 불안은 학생은 물론 성인들도 겪고 있는 일상적인 현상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말하기 불안 상태를 가시적으로 파악할 수 있다면 말하기 불안을 좀 더 과학적으로 분석할 수 있지 않을까요? 지금부터 심전도 측정법을 활용하여 학생들의 발표 불안 상태를 진단하고 치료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율신경계는 우리가 마음대로 통제할 수 없는 심장, 폐, 위장과 같은 장기를 지배하는 신경계이다. 불안 상태에 빠지면 교감신경계가 활성화되는데 이 경우 심장 박동 운동에 변화가 생긴다. 심장 박동의 변화는 심장의 전기 신호를 측정하는 심전도를 통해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다. 심전도의 기본 파형은 위로 올라갔거나 아래로 내려간 패턴을 기준으로 P파, 큐알에스파, T파로 구분할 수 있다. 병원에서는 심전도 파형의 변형이 일어난 위치를 파악하여 심장의 이상을 진단한다. 화면은 정상인과 협심증 환자의 S파와 T파 사이의 파형을 비교한 것이다. 협심증 환자의 에스티 구간은 즉시 솟아오르지 못하고 주저앉는 형태임을 확인할 수 있다. 인천대학교 국어교육과 김평원 교수는 많은 시행착오 끝에 심전도를 활용해 말하기 불안 상태를 가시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프로파일링을 개발하여 특허 등록하였다. 이 특허를 실제 교육 현장에 적용한 논문은 미국 응용정신생리학 저널에 게재되었다. 심장의 이상 여부를 진단하기 위한 심전도와는 달리 말하기 불안을 파악하기 위해서 필요한 정보는 알파와 알파 사이의 간격, 알알 간격이다. 알알 간격의 변동을 통해 교감신경의 활성화 정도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다. 편안한 상태와 말하기 불안 상태의 알알 간격은 차이가 있다. 편안한 상태의 심전도 알알 간격과 불안 상태의 알알 간격을 비교해보면 알알 간격이 좁을수록 불안의 정도가 더 심함을 알 수 있다. 거짓말 탐지기인 폴리그래프는 진실과 거짓을 말할 때에 미묘한 생체 신호의 변화를 찾아내야 한다. 하지만 말하기 불안은 심전도 알알 간격의 변화를 실시간으로 추적하는 것만으로 충분하다. 말을 하는 동안 변화하는 심전도 알알 간격을 일 초 단위로 추적한 그래프를 편안한 상태에서 측정한 결과와 비교한 것이 말하기 불안 프로파일이다.
지금 제 몸에 심전도 전극을 부착하였습니다. 이렇게 심전도 전극을 부착한 후에는 편안한 상태에서의 알알 간격을 측정하게 됩니다.
다음에는 지금처럼 발표를 하면서 실시간으로 심전도를 측정하게 됩니다.
심전도 측정값은 개인에 따라 차이가 있기 때문에 개인별로 편안한 상태에서 측정한 값을 기준으로 삼아야 한다. 이처럼 개인별로 비교 기준을 따로 설정해야 하는 번거로움에도 불구하고 심전도는 인간의 의지로 변화시킬 수 없는 감정적 각성 상태를 나타내는 유용한 지표라는 점에서 말하기 불안 상태를 모니터하는 데 적합하다. 화면은 말하기 불안이 심한 사람의 프로파일이다. 말하기 상태의 알알 간격이 편안한 상태보다 낮은 수준에서 평행을 유지하고 있다. 이 화면을 보면 말하기 상태의 알알 간격이 갈수록 점차 편안한 상태에 근접하고 있음을 알 수 있다. 이 화자는 말하기 불안 상태를 점차 극복하고 있는 것이다. 말하기에 능숙한 사람은 편안한 상태의 알알 간격과 말하기 상태의 알알 간격이 상당 부분 겹친 형태로 프로파일링된다. 화면에 제시된 말하기 불안 프로파일에서 알알 간격이 좁아지는 부분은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는 구간으로 화자가 말하기 불안 상태에 빠져 있음을 나타낸다. 말하기 불안 프로파일에서 알알 간격이 넓어지는 부분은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는 구간으로 화자가 불안 상태에서 벗어나고 있음을 나타낸다. 화면은 말하기 장면을 녹화한 모니터와 심전도 데이터, 말하기 불안 프로파일이 일치하도록 합성한 분석 시스템의 원리이다. 이러한 방식으로 말하기 평가 데이터를 구축하면 기존의 비디오 피드백과 불안 프로파일 피드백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유용한 시스템이 된다.
이것이 수업용 말하기 불안 프로파일 보드입니다. 불안 프로파일 상단부에는 프로파일의 원리를 설명하는 그림이 있고 하단에는 시간에 따른 알알 간격의 변화를 표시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보드는 학생이 발표를 하는 동안 변화하는 불안 상태를 가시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교육 자료가 되는 것입니다.
초반에 말하기 불안을 굉장히 빨리 극복한 것에 비해서 후반에서 다시 불안해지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앞으로는 말하기를 준비할 때 뒷부분에 조금 더 신경을 쓴다면 더욱 좋은 결과가 나타날 것 같습니다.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조금 산만해 보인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데 불필요한 말을 계속 반복하기 때문에 문제점이 조금 더해진다면 좀 더 효과적인
이러한 프로파일링의 교육적 효과를 확인하기 위하여 발표 장면을 녹화한 영상을 보면서 피드백했던 대조군 학생 스물다섯 명과 말하기 불안 프로파일을 활용해서 피드백을 제공했던 실험군 학생 스물한 명의 발표 능력을 사전, 사후 비교하였다.
이러한 부분들에서 특히나 불안감을 느끼는 것이 나타났는데요. 아마도 주장에 대한 근거를 사례를 들어 얘기하는 부분이었습니다.
실험 결과 말하기 불안 프로파일을 비디오 피드백과 함께 제공한 실험 집단의 불안 상태가 대조 집단에 비해 유의미하게 개선되었다. 실험 집단과 대조 집단의 발표 능력을 열 개 척도로 비교 평가한 결과 내용 요약 능력과 비언어적 표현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었다.
심전도를 활용하는 프로파일 방법은 말하기 불안이라는 보이지 않는 실체를 가시적으로 보여주면서 피드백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교육적 의의가 있습니다. 이미 고등학교 현장에는 심전도를 측정할 수 있는 이와 같은 엠비엘 장비가 보급되어 있기 때문에 알앤이 지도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차시에서는 스피치 커뮤니케이션 전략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스피치 커뮤니케이션 교육의 역사는 고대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는 말을 잘하는 능력이 곧 지도자의 자질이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날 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능력은 누구나 갖춰야 할 literacy가 되었습니다. 사회생활에 필요한 직무 능력의 대부분이 결국은 말하기 능력으로 실현되기 때문입니다.
말하기 능력은 사회생활의 성패를 좌우하는 중요한 직무 능력입니다. 말하기 불안은 성공적인 사회생활을 위해 반드시 극복해야겠습니다.